대한민국 트로트계, 그 화려한 무대 뒤에는 감성뿐만 아니라 치열한 지성이 숨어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걸 넘어서 학문적 깊이와 논리적 사고를 갖춘 공부하는 가수들, 그들의 반전 매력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학력 수준이 가장 높은 남성 트로트 가수 TOP 5를 공개합니다. 예술과 지성을 모두 잡은 진짜 트로트 천재는 과연 누구일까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수가 이 명단에 포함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위치 오영탁. 트로트를 이야기할 때 흔히들 감성, 열정, 끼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그 감정의 이면에 지성과 학문이 함께한다면 어떨까요? 영탁은 그 질문에 직접적인 답을 주는 가수입니다. 단순히 감성으로 노래하는 것을 넘어 이론과 체계 속에서 음악을 이해하고 분석해온 지식형 아티스트의 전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의 음악 인생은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과 예술에 대한 감각을 교회 활동과 학교 동아리에서 키워왔고 일찍이 음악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작사, 작곡에 관심을 가지며 자신만의 감정을 멜로디로 풀어내는 연습을 해왔고 그 기반 위에서 청주대학교 실용음악과에 진학하면서 본격적으로 음악을 학문적으로 탐구하게 됩니다. 하지만 영탁의 학문 여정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더욱 깊은 이해를 위해 국민대학교 대학원 석사 과정에 진학하며 음악에 대한 이론적 분석과 실제 창작을 병행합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트로트를 단지 감정을 전달하는 장르가 아닌 연구할 수 있는 예술로 받아들였고 다양한 작곡 이론, 가사 구조 연구, 리듬의 심리학적 영향 등을 탐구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이후 그의 음악 스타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영탁의 곡은 단순히 들리는 멜로디와 가사 이상으로 감정의 타이밍, 구성의 기승전결, 후크의 반복 패턴 등 전략적인 창작의 요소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는 감정만으로 노래하지 않는다, 이론과 진심이 함께한다 는 말처럼 무대 위에서 느끼는 감정의 흐름을 과학처럼 계산하며 전달합니다. 작곡가로서의 능력도 남다릅니다. 히트곡 찐이야, 이불 등은 감성과 논리가 공존하는 영탁만의 세계관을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입니다. 그의 곡에는 항상 이야기가 있고 그 이야기는 구조적으로 완성도 높은 설계 위에 있습니다. 특히 그는 가사와 멜로디의 감정선이 어떻게 청자의 심리에 작용하는지를 분석하고 그에 맞춰 감정을 조율합니다.
게다가 영탁은 음악 외적으로도 매우 철저한 자기관리형 아티스트입니다. 학창시절부터 체계적인 시간 관리와 자기주도 학습을 통해 학업과 예술을 병행했고 지금도 여전히 공부를 멈추지 않습니다. 음악 외에도 철학, 문학, 심리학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관심을 통해 표현력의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는 팬들과의 소통 방식에서도 드러나는데 팬의 니즈를 분석하고 그에 맞는 콘텐츠를 설계해 제공하는 방식은 마치 한 명의 브랜드 기획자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영탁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넘어서 음악을 학문처럼 연구하고 감정을 설계하는 예술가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해왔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이 리스트에서 단연 돋보이는 이름입니다. 트로트를 분석하는 사람, 노래를 연구하는 사람, 그리고 그 연구를 통해 감동을 전달하는 사람. 영탁은 무대 위에서도 교실처럼 진지하며 동시에 가장 뜨겁게 노래하는 예술가입니다. 그는 여전히 배우고 여전히 연구하며 오늘도 무대를 실험실처럼 설계합니다. 위치 4 진해성. 진해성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습니다. 유도 선수로서의 삶에서 가수의 길로, 체육과 예술이라는 전혀 다른 세계를 오간 그의 여정은 그 자체로 강한 인상을 줍니다. 그리고 그 인생의 전환점에는 치열한 고민과 끝없는 도전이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유도 유망주로 주목받던 그는 웅천초등학교, 진해용원고등학교 시절 국가대표를 목표로 땀을 흘렸고 전국 단위의 경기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체력과 정신력을 단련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언제나 음악에 대한 열망이 존재했고 결국 그는 큰 결심 끝에 방향을 바꿉니다. 그가 선택한 곳은 동주대학교 실용음악과. 운동장에서 노래 연습실로 무대를 옮긴 진해성은 처음에는 주변의 시선과 자기 자신과의 싸움도 많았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는 유도를 통해 길러온 집중력, 인내력, 몸의 감각을 음악에도 그대로 적용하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그의 무대에는 단단한 중심과 절제된 표현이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라이브 무대에서는 그동안의 체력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 요소였는지를 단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긴 호흡, 흔들리지 않는 음정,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몸짓은 모두 유도 선수 시절의 결과물입니다. 음악적으로도 그는 단순히 감정을 전달하는 데에 그치지 않습니다. 학문적으로 다진 이론 기반 위에 자신만의 해석을 얹어 트로트를 새롭게 구성합니다. 진해성의 가창력은 감성과 기술이 잘 조화된 형태로 특히 중저음에서의 표현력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는 그의 음악 공부가 단순한 연습이 아닌 이론에 기반한 분석과 적용의 결과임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가 표현하는 트로트는 단순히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삶을 투영한 감정의 재현이며 모든 음절과 박자에는 그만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진해성은 리더십 면에서도 돋보입니다. 고등학생 시절 유도부 주장으로 팀을 이끌었던 경험, 음악과 관련된 프로젝트에서 중심 역할을 해왔던 모습은 그가 예술가로서뿐 아니라 팀워크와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갖춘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팬들과의 관계에서도 그는 매우 진솔한 태도로 소통하며 무대 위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성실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무엇보다도 진해성의 가장 큰 매력은 이중 정체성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자신만의 무기로 만들어냈다는 점입니다. 운동과 예술, 체력과 감성, 이성과 감정, 이 모든 요소들이 그의 음악 안에서 완벽하게 융합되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걸어온 길을 부정하지 않고 오히려 그 모든 경험을 바탕으로 무대 위에 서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래서 그의 노래는 특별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닌 한 사람의 인생과 도전, 그리고 자기 확신이 녹아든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진해성은 오늘도 무대 위에서 싸웁니다. 예전에는 유도 매트 위였고 지금은 음악이라는 또 다른 경기장에서입니다. 위치 3 박지현. 박지현이라는 이름은 무대에서 부드럽고 섬세한 감성으로 주목받아 왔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놀라운 언어적 감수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언어와 감성, 두 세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예술가입니다. 전라남도 목포에서 태어나 자란 박지현은 어려서부터 다양한 표현 방식에 관심이 많았고 특히 언어에 대한 민감한 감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흥미는 자연스럽게 그를 호남대학교 중국어과로 이끌었습니다. 다른 이들이 음악 전공으로 진학할 때 그는 전공을 달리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박지현은 음악이 곧 또 하나의 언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결국 전달이고 그 핵심이 언어라는 걸 그는 일찍이 깨달았습니다. 대학교 시절 그는 단순히 중국어를 배우는 데 그치지 않고 언어가 갖는 맥락과 분위기, 발음의 뉘앙스를 민감하게 분석하며 언어 표현력 자체를 예술로 끌어올렸습니다. 이 경험은 그가 훗날 음악을 표현하는 데 있어 결정적인 기반이 됩니다. 특히 다양한 발음과 억양, 리듬에 대한 감각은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가사의 힘을 살리는 데 크게 작용합니다.
이후 그는 해양경찰 복무 중 중국어 특기병으로 활동하게 되면서 더욱 깊이 있는 실무 언어 감각과 조직 내 리더십을 함께 쌓았습니다. 복무 중 병역 내 리더로서 타인을 이끄는 책임감을 배우고 복싱 훈련을 병행하면서 체력과 집중력을 동시에 기르게 됩니다. 이 모든 경험이 무대 위 박지현에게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그는 단지 음정을 맞추는 데 집중하는 가수가 아니라 한 단어 한 단어에 감정을 담아 언어로 노래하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무대에서는 가사 하나하나가 살아 움직이고 노래는 하나의 이야기로 완성됩니다. 특히 박지현의 강점은 가사 전달력입니다. 발음 하나도 흐트러짐 없이 감정을 섬세하게 꾹꾹 눌러 담아내는 능력은 그가 쌓아온 언어적 훈련의 결과입니다. 다른 가수들이 멜로디로 감정을 이끌어낸다면 박지현은 단어의 질감과 리듬으로 감정을 조율합니다. 이 덕분에 그는 트로트뿐 아니라 발라드, 크로스오버 무대에서도 뛰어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더불어 박지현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매우 진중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팬들과의 소통, 제작진과의 협업, 무대에서의 책임감 모두가 그가 얼마나 섬세하고 자기 관리가 철저한 아티스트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언제나 자신을 낮추되 표현에서는 절대 타협하지 않는 태도를 유지합니다. 그 중심에는 진심을 정확하게 전달하고 싶다는 일관된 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박지현의 무대는 매번 다르지만 늘 일관된 감동을 줍니다. 그는 감성을 꾸미지 않고 언어의 힘을 빌려 진심을 전합니다. 박지현은 말합니다. 노래는 또 하나의 언어이고 나는 그 언어를 누구보다도 정직하게 쓰고 싶다. 고. 그래서 그의 노래는 기억에 남습니다. 한번 들으면 멜로디보다 가사가 먼저 마음에 남고 며칠이 지나도 그 단어들이 선명하게 되살아납니다. 그는 언어를 노래했고 노래는 또 하나의 언어가 되었다. 이 문장은 박지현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문장이 아닐까요? 위치 2 이찬원. 이찬원은 언제나 감성 충만한 트로트 아이돌로 불려왔지만 그 수식어 뒤에는 놀라울 만큼 이성적이고 체계적인 사고의 소유자라는 반전 매력이 숨어 있습니다. 그는 무대를 감성으로 채우지만 그 무대를 준비하는 방식은 경제학자처럼 분석적입니다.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부에 재학 중인 이찬원은 수능 당시 사회탐구 과목에서 만점을 받은 것으로 유명한 학업 면에서도 두각을 나타낸 인물입니다. 학창시절에는 학급회장과 부학생회장을 역임하며 리더십을 발휘했고 발표와 토론에 능한 학생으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는 그 시절부터 감정을 논리로 전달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악 활동에 있어서도 이러한 사고방식은 큰 장점이 됩니다. 이찬원은 자신의 팬층을 분석하고 어떤 노래가 어느 시기에 가장 적절한 메시지를 줄 수 있을지를 파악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가사 구조를 논리적으로 해석하고 감정의 고조와 절정을 수학처럼 설계해내는 모습은 트로트를 설계된 감성으로 재해석한 새로운 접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흥성과 본능에만 의존하지 않고 데이터 기반으로 감정을 연출하는 가수 이찬원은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이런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를 보면 단순한 끼 이상의 무언가가 느껴집니다. 그건 바로 준비된 지성입니다. 그는 항상 곡의 분위기, 대상 청중의 반응, 무대 연출의 타이밍 등을 정확히 계산한 후 감정을 폭발시킵니다. 그래서 그의 감정은 가볍지 않고 깊은 울림을 줍니다. 진심이라는 감정을 어떻게 하면 더 정제된 형태로 보여줄 수 있을지 고민하는 그는 마치 한 편이 완성된 콘텐츠를 기획하듯 음악을 만들어갑니다. 그가 대학에서 배운 경제학의 핵심인 분석과 예측 능력은 음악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이찬원의 지적 매력은 무대 밖에서도 드러납니다. 그는 인터뷰나 방송에서도 항상 논리적이고 설득력 있는 말투로 주목받으며 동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중재자 역할을 자주 맡습니다. 이는 그의 학문적 사고방식과 정서적 공감 능력이 잘 융합된 결과입니다. 또한 그는 평소에도 독서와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으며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에 대한 꾸준한 탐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그는 진중하고 세심합니다. 단순히 말 걸기식 대화가 아니라 의미 있는 문장을 선택해 마음을 전달합니다. 결국 이찬원은 트로트의 본질인 감성과 시대가 요구하는 분석력과 전략성을 동시에 갖춘 이성 기반 감성 가수입니다. 그가 말하는 감정의 흐름도 경제 흐름처럼 분석할 수 있다면? 이라는 문장은 단지 수사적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가 실제로 음악을 대하는 방식이고, 그가 팬들과 소통하는 원칙이며, 그가 무대를 설계하는 철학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트로트를 단순한 장르가 아니라 시대와 데이터를 아우르는 메시지 전달 도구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은 단지 듣는 노래가 아닙니다. 분석하고 공감하고 마음속에 저장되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그의 음악은 오래 남고 그의 메시지는 더욱 깊게 울립니다. 위치 1 손태진.
손태진은 트로트 가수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다채로운 음악 세계를 지녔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고전 성악과 현대 대중음악, 크로스오버를 오가며 음악을 연구하고 통합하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학력은 그 자체로 음악 인생을 말해줍니다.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성악과를 졸업하고 동대학원에서 석사과정까지 이수한 뒤 이탈리아 유학까지 다녀온 정통 클래식 엘리트입니다. 이론과 실기를 모두 섭렵한 그는 이후 군악대 복무를 통해 군에서도 음악으로 활약하며 경험의 폭을 넓혔습니다. 하지만 그가 놀라운 것은 이 정통성을 대중성과 절묘하게 융합시켰다는 점입니다. JTBC 팬텀싱어 시즌 1의 최종 우승자로 대중에게 알려진 그는 이후 클래식 기반의 크로스오버 음악뿐 아니라 트로트 무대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고전음악이 주는 중후함과 트로트의 대중성, 감정을 설계하는 분석력, 이 세 가지를 한 사람 안에 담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손태진은 이를 해냅니다. 그는 노래를 단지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해석하고 조율하며 설계합니다. 바로 그가 그는 노래를 해석하고 감정을 설계한다 는 문장의 주인공인 이유입니다. 손태진의 음악에는 고전 미학, 음악 철학, 인간 감정의 구조에 대한 깊은 이해가 깃들어 있습니다. 곡을 선택할 때부터 무대 위의 모든 구성 요소, 조명, 호흡, 리듬, 감정 표현까지 그는 마치 한 편의 공연 예술을 디자인하듯 접근합니다. 단어 하나, 음정 하나에 이론이 깃들고 멜로디 하나에 철학이 담깁니다. 이는 그가 학문적으로 음악을 다뤄왔기 때문에 가능한 접근법입니다. 그는 단순한 엔터테이너가 아닌 철저한 분석과 감성의 통합체로서 무대를 압도합니다. 또한 손태진은 팬들과의 소통에 있어서도 예술가적인 섬세함과 진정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진중한 말투와 정제된 태도, 그리고 자신만의 예술 철학을 공유하는 방식은 팬들로 하여금 이 사람은 진짜 다르다는 신뢰를 갖게 합니다. 그는 대중의 귀를 만족시키는 동시에 예술의 깊이를 놓치지 않는 르네상스형 아티스트입니다. 트로트를 포함해 모든 음악 장르를 존중하고 학문적 기반 위에서 융합하는 그의 행보는 트로트 음악의 확장성과 미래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그렇기에 손태진은 단지 학력이 높은 가수로서가 아니라 지성과 감성의 진정한 융합체로 이 순위의 정점에 섰습니다. 예술과 학문, 두 갈래 길을 끝까지 걸어낸 사람. 그래서 그의 음악은 오래 기억되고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롭습니다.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진짜 똑똑한 가수, 그 이름은 바로 손태진입니다. 지금까지 학력 수준이 가장 높은 남성 트로트 가수 TOP 5를 만나봤습니다.
그들은 단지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닙니다. 학문적인 깊이와 열정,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감성이 하나로 어우러져 진짜 공부하는 예술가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5명의 가수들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지성과 감성은 서로 충돌하지 않는다. 함께할 수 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똑똑한 트로트 가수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1위를 알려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콘텐츠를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클릭이 이 지적인 음악 여정을 이어가는 가장 큰 힘입니다.